안녕하세요. 부동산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오늘 3월 17일 부동산 주요 뉴스는 헤럴드 경제 기사입니다. 임대주택의 고가 수입차 앞으로는 보기 어려워진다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앞으로는 임대주택 주차장에 세워진 고가 수입차를 보기 어려워진다. 임대사업자가 아닌 정부가 직접 입주자 자격을 확인하게 되는 데다 기존 근로소득뿐만 아니라 금융사업소득 등도 함께 파악하게 돼서 근로소득은 적지만 다른 수입이 많은 알부자는 입주하기 어려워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국토교통부는 17일에 공공지원 민간임대의 입주자 소득 확인 절차를 이르면 9월부터 공공임대 수준으로 강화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국토부는 보건복지부가 운영하는 사회보장정보 시스템 정보를 연계해서 활용하는 플랫폼인 임차인 자격검증 시스템을 구축 중이라고 합니다. 이 시스템이 9월에 완성되면 국토부는 한국토지주택공사를 통해서 공공지원 민간임대 입주자 희망자의 소득 수준이 기준에 맞는지 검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LH 등이 관리하는 공공임대에도 소득이나 자산 기준에 맞지 않는 고가 외제차 소유자 등이 입주한 실태가 여러 차례 지적된 바가 있는데요. 공공지원 민간임대는 그동안 정부 차원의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공공임대보다 자격 요건이 위반한 사항이 많을 것으로 보였다고 합니다. 공공지원 민간임대의 입주자격 소득 수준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 평균 소득의 120% 이하입니다. 현재로선 사업자가 직접 공급 자격을 확인하게 하는 방식이어서 고소득자가 입주해도 정부가 가려낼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와 함께 이 시스템이 구축되면 LH가 사회보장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공공지원 민간임대 입주 희망자의 근로소득뿐만 아니라 사업, 재산, 기타 소득까지 합산해서 소득 수준을 계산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은 근로소득만 알 수 있기에 입주 희망자 중 근로소득은 적지만 금융소득이 있거나 다른 부업을 해서 실질소득이 많은 입주자를 가려내는 데 한계가 있었다고 합니다.
국토부는 입주희망자의 보유 자산을 파악해서 입주 기준에 맞는지 검증하는 방안도 추진 중이라고 하는데요. 공공지원 민간임대 입주자의 자격 중 자산 기준을 두는 것은 지방자치단체가 재량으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산 기준도 지자체가 지역 형편에 맞게 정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현재 지자체 중에 이와 같은 자산 기준을 운영하는 곳은 없지만 서울시가 역세권 2030 청년주택 중에 공공지원 민간 임대에 대해서는 입주자의 자산 기준을 두는 방안을 추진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토부는 공공지원 민간 임대 입주자 소득 및 자산 운용을 구체적인 절차나 기준 등을 정하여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 등에 관한 업무 처리 지침 제정안을 최근에 마련해서 행정예고했다고 합니다. 이는 9월 시스템 가동을 위한 준비 작업의 일환으로 공공지원 민간 임대에 대해 공공임대와 비슷한 수준의 소득 자산 검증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이라고 국토부는 설명을 했는데요. 공공지원 민간 임대는 과거 기업형 임대주택인 뉴스테이를 개편해서 공공성을 강화한 임대주택입니다. 민간 사업자가 공급하는 임대주택이지만 국가나 지자체로부터 주택도시기금 출융자를 받거나 택지를 지원받습니다. 그 대신에 무주택자에게만 8년 이상 공급하고 초기 임대료를 시세의 85 내지 95%로 저렴하게 정하는 등 공공성을 확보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의 부동산 관련 기사 읽어보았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